실카티비 중가, 중고차 추천 매물입니다. 기아 봉고쓰리 화물 파워게이트 일 점 이 톤입니다. 파워게이트 장착된 일 점 이 톤 차량, 어, 천육백사십구만 원, 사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봉고 트럭이 이렇게 많습니다. 천오백 대가량 있고요. 이 중에서 어, 이제 오늘은 파워게이트 차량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봉고 쓰리, 예, 이제, 어, 사만 킬로 파워게이트 차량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요 차입니다. 요 차인데요. 어, 이제, 어, 사만 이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일 점 이 톤 파워게이트입니다. 잘, 어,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이십오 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어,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에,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어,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댓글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이 원활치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 오늘 소개하는 차량 안내드립니다. 잠깐만요. 됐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인데요. 기아 봉고쓰리 화물 파워게이트입니다. 일 점 이 톤 파워게이트인데요. 자, 완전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비대면으로 이제 탁송거래 하셔도 어, 상관이 없는 차량입니다. 보장드립니다. 이렇게 사진은 지금 다섯 장, 여섯 장밖에 없는데요. 완전 무사고니까요. 자, 이렇게 파워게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 점 이 톤, 일 점 이 톤이고요. 파워게이트 장착 킹캡입니다. 킹캡의 파워게이트 일 점 이 톤 차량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어, 이제 성실하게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상 별로 볼 것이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어, 칠월 최초 등록일이고요. 어, 물론 수동 미션입니다. 요 일 점 이 톤은 자동 미션이 없습니다. 원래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일 톤은 자동 미션이 있는데요. 일 점 이 톤은 없다 하는 거 미리 아시고, 자, 사만 이백칠십구 킬로미터의 점검을 받았고요. 렌트 영업용 이력도 없습니다. 자가용으로만 사용하던 거네요. 자, 보통 일 점 이 톤은 영업용이 많은데요. 영업용 이력이 없습니다. 어, 원자, 원자가용. 그 다음에 사고 이력도 전혀 없습니다. 사고 이력 전혀 없기 때문에요. 믿으시고, 자, 키로수 사만 킬로대 믿으시고 구매하셔도 전혀 하자가 없는 차량 안내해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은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천육백사십구만 원 저렴하지 않습니까? 어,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또 이 차는 구하려면 또 없어요. 이 차가 구하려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일 톤 가지고는, 어, 이제 힘 딸리고, 자, 일 점 이 톤, 어, 이제 파워게이트 달려서, 어, 중량물을 실으실 분들은 이 차를, 어, 구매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천육백사십구만 원 판매하는 차량이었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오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